테스트 판매를 할 거면은 이제 우선 테스트를 한번 누르고, 지금 테스트 일이라고 뜨잖아요. 일이라고. 그 다음에 여기서 바깥에 이제 불이 이제 다 활성화가 되니까 원하는 이제 버튼, 이제 음료를 누르는 거예요. 요거 눌러보겠어요. 딱 누르면 이제 테스트 판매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컵이 떨어지고, 컵이 떨어지고 나면은 캡슐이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캡슐이 저 안쪽으로 가서 이제 추출 위치로 오는 거예요. 이제 여기 지금 이제 보일러 이제 추출할 때 온도예요. 여기 팔십이 도가 캡슐을 짜내는 온도고, 여기 지금 뜨거운 물 나오는 온수 온도. 온도가 계속 바뀌어요, 추출할 때. 여기 이제 기본 설정은 이제 칠십오 도, 칠십오 도로 돼 있어요.
네.
추출 온도가 캡슐도 칠십오 도, 온수도 칠십오 도. 근데 요거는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. 또 리모컨 항목에서 온도를 조금 더 높게 하고 싶다, 올릴 수는 있는데 온도를 너무 올리면은 이 저 프레스 모터 이제 프레스 누를 때 약간의 캡슐이라든가 그런 데 변형이 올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온수 온도를 올릴 수 있잖아요. 뒤에 바이패스 온도.
온수 온도, 그렇죠. 온수 온도는 올릴 수 있어요.
바이패스 온도만 올려가도 뭐 없어도.
어, 온수 온도를 올려도 되고 뭐 좀 뭐 그런 식으로 이제.